이것만 잘 지키신다면 사장님들은 다이아몬드 가는 거 어렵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바로 첫 번째, 시크릿 제품 애용 남용입니다. 너무 많이 들어서 어쩌면 식상한 얘기일 수 있겠지만 사실 너무 쉬운 일일 수도 있지만 너무 많은 분들이 지키지 못하고 있는 일 또한 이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제 얘기를 좀 하자면 원래 이렇게 뭐 제품을 좋아한다던가 또는 여자라서 뭐 피부 관리를 하기 위해서 때 될 때마다 마사지를 하고 챙기거나, 저는 사실 그런 스타일은 아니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사실 있었는데 일이 워낙 본업이 바쁘다 보니까 나를 사실 챙기거나 할 시간이 잘 없었어요. 마사지를 끊어놓고도 못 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고요. 다들 그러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이 키우는 엄마들은 또 아이한테 매달리다 보니까 나를 가꾸거나 나를 챙기는 시간이 참 없는데, 저는 시크릿을 사인했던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이거였습니다. 제가 결혼할 때 다들 혼수 이런 거 많이 준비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좀 이렇게 단촐하게 그렇게 막 혼수 준비는 하지 말고 그냥 돈을 가지고 시작하자 이런 케이스였기 때문에 혼수를 거의 다 생략을 했었어요. 예단 같은 거. 그런데 이제 친구들 이렇게 보니까 예단하고 혼수하니까 화장품 같은 것도 이렇게 막 받고 명품 가방도 받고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종대사님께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처음에 단골 손님이 너무 제품을 팔아달라고 한다. 나 화장품 몇 개 사야 될 것 같아 라고 얘기했더니 아주 흔쾌히 종대 사장님이 몇 개 사줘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그 몇 개가 200만 원일지는 몰랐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시작을 했는데 저는 그냥 나 결혼할 때도 못했던 그 혼수, 나 시크릿 화장품으로 나 좀 챙겨볼래. 나 관리 좀 할래. 이런 마음으로 사실 그 돈을 사용을 했던 것 같아요. 이 사업을 좀 조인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품을 받아보니까요. 이 박스 안에 뭐가 있냐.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내 몸에 바르는 모든 제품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일 솔트를 바를 때마다 내가 샤워 마지막에 이렇게 할 때마다 아, 내가 내 몸을 좀 가꾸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팩을 붙일 때마다 아, 이 제품을 써서 아, 내 얼굴이 이렇게 변하는구나. 확실히 좋은 제품을 쓰니까 내가 좋아지는구나라는 걸 많이 내가 몸소 느끼게 되니까 제품에 대한 확신이 확실히 생겼던 것 같아요. 사장님도 이 제품을 사용하고 애용하고 남용하는 건요. 이 사업을 하는 사람이라면 네트워크 마케팅 또 시크릿을 하는 사장님들이라면 당연히 베이스로 깔려야 되는 사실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품을 쓰지 않으면 절대 사업 안 됩니다, 사장님. 제품을 쓰지 않고 누군가한테 시크릿을 알린다? 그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남자 사장님들도 마찬가지고요. 여자 사장님들도 마찬가지고 제품을 애용하고 남용하셔야 사업이 잘 됩니다. 저희 너무 감사하게도 다이아 팩토리에서는 매주 저희가 제품 후기 컨테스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품을 사장님들께 쓰라고 말씀도 드리고 후기를 잘 남겨주신 분들께는 적게는 3만 원에서 많게는 10만 원 상당의 선물까지 사장님들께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참여만 한다면, 내가 글만 몇 개 쓴다면, 나의 후기를 단톡에 공유만 해준다면 많은 사장님들께 그 기회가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때까지 제품을 잘 쓰지 못했다, 있는데도 잘 안 써졌다, 귀찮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늘부터라도 매일매일 제품을 쓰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그리고 안 쓰는 제품도요, 써보셔야 돼요. 식당을 사장님 오픈을 할 때 내가 뭐 음식을 좋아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내가 취급하는, 내가 만들려고 하는 메뉴들의 맛은 다 봐야 합니다. 그 중에 우선순위도 정해야 되고요. 그 중에 내가 마진도 봐야 되고요. 그 중에 잘 팔릴 상품을 또 마케팅을 해야 돼요. 모든 이런 마케팅은 다 그렇게 시작이 되거든요. 사장님이 시크릿의 모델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아주 적극적으로 제품을 사용하시고 또 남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나부터 건강하고 예뻐지자. 제가 이 말씀 되게 많이 드려요. 내 얼굴을 가장 많이 보는 사람은 누굴까? 누굴 것 같나요, 사장님? 저일까요? 거울공주, 거울왕자님이 아닌 이상은 내 얼굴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은 나의 가까이에 있는 우리 가족들 또는 내가 직장에 가서 가장 많이 만나게 되는 나의 직장 동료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장님이 제품을 사용하셔서 멋지고 예뻐지면요, 사업은 저절로 될 거예요. 왜냐하면 주변에서 굉장히 많이 물어볼 거거든요. 뭐해서 이렇게 예뻐졌냐고, 뭐해서 이렇게 살 빠졌냐고, 뭐해서 이렇게 얼굴이 좋아졌냐, 이런 얘기들 하다 보면요, 나 제품 하나 바꿨을 뿐인데, 와이프가 화장품 갖고 와서 그거 썼는데, 와이프가 이거 건강식품 먹어보라 그래서 먹었는데 몸이 틀려. 여기서부터 사업이 시작되는 겁니다, 사장님. 제품 사용하는 거 꼭 잊지 마시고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시크릿을 일처럼 해라. 사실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사장님들께 시크릿을 일처럼 하라고, 또 사장님들께 시크릿으로 시간을 쓰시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시간을 쓰지 않고 내가 이 일처럼 이걸 인지하지 않고 그냥 그냥 흘려보낸다면 우리는 그냥 제품을 쓰는 사람으로 끝날 수밖에 없어요.
그럼 사장님이 이거를 일이라고 인식을 하고 내가 소득으로 만들어 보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또 여기에 사장님의 시간을 일주일에 하루도 괜찮습니다. 매일 30분도 괜찮아요. 사장님의 시간을 투자하는 순간 이 시크릿이 성공과 돈을 사장님들께 갖다 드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참 사실 어려운 일이에요. 우리에게는 24시간이라는 시간이 아주 공평하게 옵니다. 금수저, 흙수저, 다이아몬드 수저 상관없이요. 누구에게나 태어나는 순간부터 24시간은 똑같이 공평하게 우리에게 주어지는 시간이라고 생각해요. 사장님들의 24시간에 시크릿의 시간을 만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시크릿의 시간을 매일매일 실천할 수 있게 사장님들이 그것들을 행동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게 하시다 보면 사장님들께 이 시크릿이 이 소득을 가져다 주고 또 plan B가 될 수 있는 그런 일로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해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합니다. 아, 나 정말 시크릿 잘하고 싶은데, 열심히 하고 싶은데, 아, 모르겠어요. 그 모르겠다, 모르겠다 그 말로 차일피일 시간을 미루고요. 내 24시간에 유튜브 볼 시간은 있고 드라마 볼 시간은 있고 그냥 시간을 허비하는 시간은 있을지언정 시크릿을 통해서 내가 제품을 쓰거나 사람들에게 이걸 알리거나 또는 내가 시크릿으로 유튜브를 들으면서 공부를 하거나 시스템에 참여하거나 이런 시간조차 내지 않는다는 거죠. 오늘부터 사장님들은 내 하루의 24시간 속에 시크릿의 시간을 꼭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사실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꾸준히 해라. 제가 이 사업을 시작했을 때 그때도 이런 말 있었어요. 시크릿 이미 많이 했다. 훌고 지나갔다. 시크릿 이제 거의 한참 때라 한물 갔다. 이런 얘기 정말 많이 했거든요. 그런데 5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니까요. 지금 시크릿 신규 가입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시크릿의 회원번호가 60으로 시작을 합니다. 600으로 시작을 하는 거죠. 저는 53으로 시작하는 회원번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얼마나 시크릿이 확장이 됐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시크릿을 하고 있고 또 시크릿이 또 얼마만큼 성장을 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라고 생각을 해요. 매일매일 했을 뿐인데 기적이 일어나는 게 바로 이 꾸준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꾸준히만 해도 무조건 상위 10% 갑니다. 평범한 사람들이 성공으로 가는 방법, 성공하는 사람들이 또 평범한 사람들이 또 부자가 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을 많은 성공자들은 이 꾸준함으로 보고 있습니다. 사장님들께도 말씀드리고 싶어요. 시크릿 3개월 하고 또는 한 2명한테 알려보고 한 5명한테 알려보고 한 6개월 해보고 아, 이거 안 되는 거야 되는 거야 라고 과연 말할 수 있을까요? 그 시간 동안 사장님들은 시크릿에서 무엇을 하셨을까요?
사장들이 매일매일 시크릿의 시간을 내시고 꾸준히 그 일을 최소 1년이라도 반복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지금 제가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사장님, 제품 애용하고 남용하시는 거, 두 번째, 시크릿을 일처럼 하시고 시간을 내어주는 거, 그리고 이것들을 적어도 1년 이상 꾸준히 해보는 거. 이게 바로 사장님들이 다이아몬드로 가는 가장 쉽고 빠른 방법입니다. 네, 어렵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마지막으로 제가 영상 하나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Before you're here, I'll make you up inside my mind. My future love. It's taking so long to feel what I say, but it's never been about me anyway. You look me in the eyes and I'm brand new. There's only one thing that's left to do. I'll bring you home, all wrapped in white. You've got my nose and your mother's eyes. Sneak into the room and I watch you sleeping. Every little moment sure feels fleeting. If I'm not ready, dear God, can you hold me steady? 'Cause the weight in my arms isn't heavy, but to see this face, I've waited all my life. You whisper secrets in my ear of pirate ships and dragons here. I'm lucky to be in your world. Now in my life I'm just a fraction, and half of my joy comes from your reaction. If I'm not ready, dear God, can you hold me steady? 'Cause the weight in my arms isn't heavy, but to see this face, I've waited all my life. If I'm not ready, dear God, can you hold me steady? 'Cause the weight in my arms isn't heavy. Dear God, can you hold me steady?
극한의 고통을 또 견디고 또 넘어서서 운동을 하는 이런 운동선수의 손과 발을 보고 있으니까 사실 굉장히 뭉클하고요. 존경심마저 들더라고요. 살면서 나와의 싸움을 이기는 게 정말 중요한데 매일 매순간 나와의 싸움에서 이기는 사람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어쩔 때는 좀 저런 분들이 부럽기도 하더라고요. 저는 시크릿을 하기 전에는 너무 한 곳에 미쳐 있거나 열심히 하는 사람들을 볼 때마다 사실 부러웠어요. 살면서 저렇게 살아보는 게 얼마나 좋을까, 값질까 이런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정말 재미있는 건 사장님, 미쳐서 하면 할수록 너무너무 즐거운 일이 시크릿입니다. 미쳐서 하다 보면 또 누구나 다이아몬드를 갈 수 있는 게 시크릿이기도 해요. 최선을 다하는 사람은 후회를 남기지 않는다. 사장님들 시크릿에 얼마나 최선을 다해 보셨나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하면 돈이 되고 이렇게 하면 성공할 수 있다라고 매일매일 시스템에서 또 만날 때마다 얘기를 하지만 사장님들은 도전을 해보셨을까요? 그 도전이 꾸준했나요? 사장님들께 이 질문을 좀 드리고 싶어요. 지금은 2021년 1월입니다. 1월도 아 이제 1월 1일이구나 시작을 했는데요. 벌써 오늘이 25일이더라고요. 시간이 이렇게 빨리 지나갈 수가 없어요. 2021년 마지막 날 12월 31일 사장님은 올해가 후회 없는 한 해였다 회상할 수 있을까요? 사장님들이 지금 도전을 하신다면 2021년 1월 달 지금 현재부터 준비를 잘 하신다면 사장님들께 2021년 마지막 날은 너무너무 행복한 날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도전 한번 해보세요, 사장님. 어렵지 않습니다. 시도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왕 하시는 거 최선을 다해보십시오. 후회가 남지 않도록. 사장님들이 가시는 그 길에 혼자 가라고 하지 않겠습니다. 먼저 경험한 많은 리더들이 있고요. 저희들이 있고요. 또 사장님들과 함께 손잡고 어떤 길이든 그 험난한 길이든 같이 안전하고 빠르게 갈 수 있도록 저희 다이아 팩토리가 돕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겁먹지 마시고 도전하기 좋은 2021년 1월 그리고 이번 주 시작하기 좋은 월요일 아침입니다. 이번 주도 화이팅 하시고요. 프로모션 계속 진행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다른 거 없습니다, 사장님. 두 명과 함께 브론즈 가는 거, 그게 다인 사업입니다. 두 명과 함께 브론즈 달성하셔서 이번 주에 또 성공으로 마무리하는 그런 사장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저는 제가 준비한 석세스 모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